정민호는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 은빛동에 있는 오래된 자동차 정비소에서 일하는 젊은 정비사였다. 그의 생활은 단조로웠다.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며 겨우 적은 월급으로 어머니와 둘이 살고 있었다. 아버지는 민호가 어렸을 때 병으로 돌아가셨고 그 이후로 민호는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열심히 일해왔다. 민호에게는 꿈이 있었다. 그것은 자신의 정비소를 가지고 마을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정비사가 되는 것이었다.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다. 저축도 거의 없었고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힘겨웠다. 그래도 민호는 포기하지 않고 조금이라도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해 일 틈틈이 선배들의 작업을 자세히 관찰하고 독학으로 계속 배웠다. 어느 추운 겨울밤, 민호는 일을 마치고 낡은 오토바이를 타고 집으로 서둘러 가고 있었다. 하늘에는 검은 구름이 퍼져 있었고 가끔씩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다. 도로는 어둡고 사람의 그림자도 거의 없었다. 그의 머릿속에는 오늘의 수리일, 어머니가 준비했을 저녁 식사, 그리고 언젠가 자신의 가게를 가질 꿈이 떠다니고 있었다. 그때 그의 눈에 한 대의 차가 들어왔다. 고급스러워 보이는 하얀 차가 길가에 멈춰 있었다. 보닛 앞에 서 있는 여성이 뭔가 곤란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펑크인가? 민호는 오토바이를 세우고 차 옆에 멈췄다. 차 옆에 있던 사람은 삼십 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세련된 분위기의 여성이었다. 그녀는 무릎을 꿇고 타이어를 들여다보고 있었지만 분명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난감해하는 모습이었다. 그녀는 민호를 보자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당황한 미소를 지었다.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민호가 말을 걸었다. 죄송해요. 타이어가 펑크 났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여성은 당황한 모습으로 대답했다. 스페어 타이어 있으세요? 네, 트렁크에 있어요. 하지만 제가 직접 교체해 본 적이 없어서. 민호는 잠시 생각했다. 이 장소는 사람도 별로 없고 밤도 늦었다. 그녀가 혼자서 구조를 기다리는 것은 위험할 수도 있었다. 제가 괜찮으시면 교체를 도와드릴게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그녀는 안도한 표정으로 서둘러 트렁크를 열었다. 민호는 능숙하게 도구를 꺼내서 펑크난 타이어를 조심스럽게 분리하기 시작했다. 작업에 집중하면서도 민호는 가끔씩 여성의 얼굴을 살펴보았다. 그녀는 어딘가 도시적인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다. 아마도 이 마을 사람은 아닐 거야 라고 민호는 생각했다. 이 근처에 사세요? 민호가 무심코 물었다. 아니요, 도쿄에서 막 왔어요. 일 때문에 잠시 이 마을에 살게 됐어요.
그렇군요. 그럼 이 주변은 아직 잘 모르시겠네요? 네, 전혀요. 사실 오늘도 길을 잃을 뻔했어요. 그녀는 쓴웃음을 지으며 대답했다. 그렇죠. 확실히 이 마을 길은 복잡해서 헷갈리기 쉬워요. 민호는 그렇게 말하면서 마지막 볼트를 조였다. 작업은 십오 분 정도 만에 끝났다. 그는 손을 털며 가볍게 미소를 지었다. 자, 끝났습니다. 이제 괜찮으실 거예요. 대단해요. 이렇게 빨리 끝낼 줄 몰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성은 감사의 말을 하면서 지갑을 꺼냈다. 사례를 해주세요. 아니에요. 돈은 필요 없어요. 곤경에 처한 처한 사람을 돕는 건 당연한 거니까요. 민호는 그렇게 말하며 거절했지만 여성은 약간 놀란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이렇게 추운 날씨에 도와주셨는데 최소한 감사의 표시라도 해야죠. 뭐라도 마실까요? 민호는 잠시 망설였지만 하루 종일 일하느라 지쳤고 따뜻한 음료가 마시고 싶었다. 그럼 커피라도 마시러 갈까요? 네, 꼭이요. 근처에 좋은 카페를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은 근처 카페로 향했다. 카페에 들어서자 따뜻한 조명과 조용한 음악이 흘러나왔다. 민호는 평소에 이런 세련된 가게에 오지 않아서 약간 어색함을 느꼈다. 커피 블랙으로 괜찮으세요? 아, 네. 여성은 직원에게 주문하면서 미소를 지었다. 다시 소개해도 될까요? 제 이름은 정민호입니다. 저는 윤서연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민호는 약간 어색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서연은 도시적이고 세련된 분위기를 가진 여성이었지만 어딘가 친근한 면도 있었다. 민호 씨는 이 마을에서 계속 살고 계셨나요? 네, 태어나고 자란 곳이 여기예요. 어릴 때부터 이 마을을 잘 알고 있죠. 그럼 여러 가지 알려주실 수 있겠네요. 저는 아직 이 마을에 대해 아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물론이죠. 뭐든 어려운 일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서연은 고마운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는 도시의 차가운 분위기와는 달리 어딘가 따뜻함이 있었다. 민호는 그녀가 단순한 도시 여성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꼈다. 커피를 마시면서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갔다. 서연은 서울에서의 생활과 일에 대해 이야기했고, 민호는 이 마을의 매력과 일상적인 일에 대해 말했다. 그녀는 민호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고 가끔 그의 꿈에 대해서도 질문했다. 언젠가 자신의 정비소를 갖고 싶다고 하셨죠? 네, 하지만 그건 아직 먼 이야기예요. 정말 먼 이야기죠. 정말 먼 이야기인가요? 기술이 있고 고객이 있다면 불가능한 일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말에 민호는 약간 놀랐다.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그럴까요? 네, 절대로 가능해요. 서연의 말에는 이상한 설득력이 있었다. 그녀의 긍정적인 태도는 민호에게 신선했고 마음속에 작은 불을 지피는 듯한 느낌이었다. 그날 밤 민호는 집으로 돌아가면서 서연의 말을 계속 떠올리고 있었다.
그녀와 이야기한 것이 그의 안에서 무언가를 변화시키기 시작한 것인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그는 아직 깨닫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민호는 평소처럼 일터로 향했다. 어젯밤의 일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고 서연과의 대화를 계속 생각하고 있었다. 그녀의 말은 그의 생각 방식을 조금씩 바꾸고 있었다. 정말 먼 이야기인가요? 라는 말이 특히 인상 깊게 남았다. 확실히 자신의 정비소를 갖는 것은 꿈만 같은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어쩌면 그렇게 먼 이야기가 아닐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민호는 작업을 시작했다. 그날도 평소처럼 오일 교체, 타이어 수리, 엔진 점검 등의 일이 계속되었다. 정비소의 사장님인 김 사장은 민호의 기술을 높이 평가했지만 그의 미래에 대해 깊이 이야기한 적은 없었다. 그러나 그날 민호가 작업을 마친 후 김 사장이 드물게 말을 걸어왔다. 민호야, 요즘 뭔가 생각이 많아 보이는데 무슨 일 있니? 김 사장이 물었다. 민호는 약간 놀랐지만 어젯밤의 일을 간단히 이야기했다. 흠, 그래서 자신의 가게를 갖고 싶다는 마음이 더 강해졌다는 거지? 김 사장은 팔짱을 끼면서 말했다. 뭐, 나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 다만 돈 문제는 잘 생각해야 해. 정비소를 여는 데는 돈이 많이 들어. 설비도 그렇고 처음에는 고객을 확보하는 것도 어렵지. 준비 없이 시작하면 금방 망해. 민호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에 잠겼다. 그때 주머니에 있던 명함이 문득 생각났다. 서연의 연락처가 적힌 그 작은 종이를 보면서 그는 용기를 내어 연락해보기로 했다. 이런 일로 연락해도 될까 잠시 고민했지만 그녀의 편하게 물어보세요라는 말을 기억하고 메시지를 보냈다. 어제는 감사했습니다. 갑자기인데 괜찮으시다면 시간 되실 때 비즈니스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들을 수 있을까요? 잠시 후 바로 답장이 왔다. 물론이죠. 저도 할 이야기가 있었어요. 이번 주 금요일 퇴근 후에 만날 수 있을까요? 민호는 놀라면서도 네, 부탁드립니다. 라고 답장했다. 금요일 저녁 두 사람은 다시 카페에서 만났다. 서연은 여전히 우아한 분위기를 풍기면서도 어딘가 친근한 표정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정비소를 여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계시군요. 그녀가 물었다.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하지만 자금 문제나 경영에 대해 생각하면 아직 현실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다. 서연은 잠시 생각한 후 말했다. 민호 씨의 기술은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비즈니스가 잘 되지 않아요. 고객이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신용과 계획이 필요해요. 먼저 얼마나 자금이 필요한지 계산해 봅시다. 그녀는 노트를 꺼내었다. 먼저 정비소를 열기 위해 최소한 필요한 장비를 적어보세요.
민호는 약간 당황하면서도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들을 하나씩 말했다. 공구 세트, 리프트, 에어 컴프레서, 오일 교환 장비. 서연은 그것들을 하나하나 적으면서 말했다. 이 장비들을 중고로 구입할 경우와 새 것으로 구입할 경우의 견적을 알아봅시다. 그리고 점포 임대료나 초기 운영비도 고려해야 해요. 마치 컨설턴트처럼 대화를 이어나갔다. 민호는 그녀의 정확한 분석에 압도되면서도 그녀의 도움이 있다면 꿈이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정비소를 여는 위치입니다. 어디서 사업을 시작하느냐에 따라 성공 확률이 크게 달라져요. 서연은 지도를 펼치면서 말했다. 예를 들어 역 근처라면 손님은 많지만 임대료가 비싸요. 반대로 외곽이라면 싸지만 홍보를 잘하지 않으면 손님이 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민호는 지도를 보면서 자신의 가게를 어디에 열어야 할지 생각하기 시작했다. 마을 중심지는 임대료가 비싸서 지금의 민호에게는 부담스러웠다. 하지만 약간 외곽은 어떨까? 지금 일하고 있는 정비소 근처에는 몇 개의 빈 점포가 있었다. 그곳이라면 임대료도 비교적 저렴하고 지금까지의 고객을 조금이라도 이어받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확실히 위치는 중요하네요. 하지만 홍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민호가 물었다. 서연은 미소 지었다. 요즘은 에스엔에스와 입소문이 정말 중요해요. 특히 지방에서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면 소문이 빨리 퍼져요. 그래서 첫 손님들에게 확실한 대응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하지만 저는 경영 경험이 전혀 없고, 민호는 약간 불안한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누구나 처음에는 초보자예요. 중요한 것은 제대로 계획을 세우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민호 씨는 이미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만으로도 큰 강점이에요. 서연의 말에 용기를 얻으면서 민호는 정비소를 여는 꿈을 더 현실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했다. 우선 앞으로 한 달 동안 가능한 한 많은 정보를 모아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봅시다. 그것이 완성되면 자금 조달 방법을 생각해요. 은행 대출, 지자체 지원제도, 크라우드 펀딩 등 여러 선택지가 있으니까요. 크라우드 펀딩이요? 민호는 처음 들어보는 단어에 흥미를 보였다. 네, 요즘은 지역 활성화를 목적으로 한 프로젝트라면 많은 사람들이 지원해주기도 해요. 민호 씨처럼 지역에 뿌리를 둔 일을 시작할 경우 공감해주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민호는 이렇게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다. 아직 불안은 크지만 서연의 도움을 받는다면 정말로 꿈이 이루어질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날 밤 민호는 이전에 없었던 정도로 흥분했다.
머릿속은 정비소 생각으로 가득 찼다. 그는 잠들기 전에 손에 든 노트에 한 달 이내에 사업 계획서 작성이라고 적었다. 그리고 꿈이 꿈으로 끝나지 않도록 한 걸음을 내딛기로 결심했다. 민호는 그 후의 나날을 이전보다 더 바쁘게 보냈다. 정비소에서 일을 마치고 나서 남은 시간에는 사업 계획을 구상하고 필요한 자금과 장비에 대한 조사를 진행했다. 서연의 조언에 따라 그는 마을 안에 있는 몇 개의 빈 점포를 보러 갔다. 처음에는 모두 임대료가 높아 도저히 손이 닿지 않는다고 느꼈지만 몇 번의 협상 끝에 마을 외곽에 있는 작은 창고를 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다. 그 창고는 예전에 자동차 수리를 하던 곳이어서 이미 기본적인 설비가 갖추어져 있어 초기 비용을 줄일 수 있었다. 하지만 그래도 충분한 자금이 없었다. 그래서 서연과 상담하여 지자체의 보조금 제도나 은행 대출 신청을 검토하기로 했다. 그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은행에 가서 담당자와 면담했다. 담당자는 새로운 사업은 위험이 높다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지만 민호는 자신의 기조와 계획을 열정적으로 설명했다. 처음에는 경계하던 담당자도 그의 진지함을 느꼈는지 보증인이 있다면 대출 가능성이 있다고 긍정적인 대답을 해주었다. 하지만 보증인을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민호에게는 재산도 없고 가족도 어머니뿐이었으며 친척 중에도 의지할 만한 사람이 없었다. 그런 상황에서 서연은 크라우드 펀딩을 활용하는 아이디어를 제안했다. 그녀는 자신의 일 외에도 자금 조달의 구조에 대해 알아보고 지원을 받기 위한 프로젝트 페이지를 만드는 것을 도와주겠다고 제안했다. 크라우드 펀딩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뿐만 아니라 지역 사람들에게 자신의 꿈을 알리는 기회이기도 해요. 잘 되면 손님도 늘어날지 모르죠. 서연의 말에 용기를 얻어 민호는 프로젝트 페이지를 만들었다. 작은 마을에서 신뢰받는 정비소를 만들고 싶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그의 생각과 계획을 자세히 적었다. 처음에는 불안했지만 페이지를 공개하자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응원 댓글을 남겨주었다. 항상 신세를 지고 있는 민호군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합니다라는 정비소 단골 고객의 메시지나 젊은 사람이 지역에서 노력하는 것은 훌륭한 일이라는 마을 사람들의 격려가 계속 도착했다. 그것을 보면서 민호는 처음으로 자신이 이 마을에서 지지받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서연이 이 프로젝트를 위해 전력으로 지원해주는 것에 감사의 마음이 넘쳤다. 그녀가 없었다면 이렇게 큰 한 걸음을 내딛지 못했을 것이다.
몇 주 후 크라우드 펀딩의 결과가 나왔다. 예상 이상으로 많은 지원이 모여 목표액에 거의 도달했다. 그 덕분에 민호는 은행으로부터 대출도 받을 수 있게 되어 드디어 정비소를 열 준비가 갖추어졌다. 창고 계약을 마치자 그는 공장 청소에 착수했다. 벽을 새로 칠하고 공구를 정리하고 새로운 작업대를 설치했다. 모든 것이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였다. 서연도 몇 번 상황을 보러 와서 대단해요. 정말 모양이 잡히고 있네요. 하고 눈을 빛냈다. 그리고 마침내 정비소가 오픈하는 날이 왔다. 민호네 모터스라는 심플한 간판을 내건 그 작은 공장에는 개업을 축하하기 위해 많은 사람이 찾아왔다. 마을 사람들뿐만 아니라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지원해준 사람들도 얼굴을 보여주었다. 축하해, 민호야. 김 사장도 찾아와 오랜 선배로서 따뜻한 말을 건넸다. 민호는 감사의 마음을 가슴에 안고 깊이 고개를 숙였다. 첫날은 많은 손님이 찾아와 민호는 쉴 틈 없이 수리 작업에 쫓겼다. 하지만 그것은 그가 원했던 것이었다. 자신의 가게에서 자신의 손으로 차를 수리하고 손님의 신뢰를 얻는 것. 그것이 그의 꿈이었다. 그리고 밤이 되어 마지막 손님을 배웅한 후 공장 셔터를 내리자 그는 크게 한숨을 내쉬었다. 드디어 여기까지 왔구나. 그때 서연이 커피를 들고 찾아왔다. 수고하셨어요. 오늘 대성공이었네요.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컵을 건넸다. 민호는 그것을 받아들며 고마워요. 서연 씨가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예요. 라고 솔직하게 말했다. 그렇지 않아요. 민호 씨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예요. 서연의 말에 민호는 살짝 웃었다. 그래도 정말 고마워요. 두 사람은 나란히 공장 앞에 앉아 밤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밤하늘에는 무수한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민호는 이 조용한 순간에 자신의 인생이 크게 바뀌었음을 실감하고 있었다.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를 향해 새로운 결심을 다졌다. 자신의 꿈을 이루는 것뿐만 아니라 이 마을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되자고. 이제부터가 진짜네요. 서연이 조용히 말했다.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그의 눈에는 이전에 없었던 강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민호네 모터스의 오픈부터 몇 달이 지났다. 처음에는 불안하기도 했지만 정비소는 순조롭게 성장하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민호의 성실한 대응과 확실한 기술을 신뢰하게 되었고 점차 입소문으로 퍼져나갔다. 특히 민호는 수리뿐만 아니라 차량 관리 방법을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것으로 평판을 얻었다.
민호에게 맡기면 틀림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가 되었고 먼 곳에서 오는 손님도 늘어나기 시작했다. 하지만 순조롭게 보이는 중에도 과제는 끊이지 않았다. 정비소 운영에는 상상 이상의 체력과 정신력이 필요했다. 손님이 늘어날수록 일의 양도 늘어나 하루 종일 움직이는 날이 계속되었다. 특히 바쁜 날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쉴 틈도 없이 밤늦게까지 작업을 계속하는 것이 당연해졌다. 그래도 민호는 자신의 가게를 가지게 된 꿈을 이룬 것 때문에 아무리 피곤해도 성취감이 있었다. 어느 날 서연이 공장을 찾아왔다. 그녀는 최근 일이 바빠져서 얼굴을 보이지 못했지만 이날은 오랜만에 여유롭게 이야기할 시간을 마련해 주었다. 민호 씨, 요즘 정말 바빠 보여요. 괜찮아요? 그녀는 공장 안을 둘러보며 말했다. 민호는 쓴웃음을 지으며 뭐, 바쁘지만 감사한 일이에요. 하지만 솔직히 인력이 부족해지고 있어요. 라고 대답했다. 도와줄 사람을 고용할 생각은 없으세요? 서연의 질문에 민호는 잠시 생각했다. 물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무나 되는 것은 아니고 손님의 신뢰가 중요하니까 제대로 기술이 있는 사람을 모셔오고 싶어요. 그러자 서연은 그렇다면 지역 젊은이들에게 기술을 가르치는 건 어떨까요? 라고 제안했다. 요즘 젊은 세대는 도시로 나가는 사람이 많지만 만약 민호 씨가 기술을 가르쳐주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면 이 지역에서 일하고 싶은 사람도 늘어날지 모르겠네요. 그 말에 민호는 눈을 크게 떴다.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네요. 하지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그는 지금까지 자신의 일을 궤도에 올리는 것만 생각했지만 지역에 기여한다는 관점은 가지지 못했다. 며칠 후 민호는 마을 청년들을 위한 수리기술 워크숍을 열기로 결정했다. 처음에는 몇 명밖에 모이지 않았지만 실제로 자동차를 만지면서 배우다 보니 흥미를 가지는 사람이 늘어났다. 그 중에는 한 젊은이가 있었다. 그의 이름은 이준호로 원래 자동차 정비에 관심이 있었지만 공부할 기회가 없어 도시로 나가는 것도 고려했다고 한다. 만약 여기서 배울 수 있다면 저는 이 마을에 남고 싶어요. 준호가 말했을 때 민호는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단순한 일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좋아, 함께 노력하자. 그는 준호를 정식으로 고용하기로 결정했다. 준호가 합류하면서 공장 일은 조금 쉬워졌다. 그는 배움이 빠르고 열심히 공부했으며 민호의 기술을 흡수했다. 처음에는 간단한 일부터 시작했지만 몇 달 후에는 오일 교체나 타이어 교체는 혼자서도 할 수 있게 되었고 민호도 안심하고 맡길 수 있게 되었다.
역시 인재를 키우는 것이 중요하구나 라고 그는 다시 한번 실감했다. 그 무렵 서연에게도 변화가 찾아왔다. 그녀는 서울로 돌아갈지 이 마을에 남을지 고민하고 있었다. 회사에서 복귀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 저는 여기에 남을 거예요. 이 마을이 좋아졌으니까요. 서연은 서울 회사를 그만두고 마을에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예전부터 생각하고 있던 카페와 서점을 융합한 북카페를 열 계획을 추진하기로 했다. 이 마을에 이런 공간이 있다면 사람들이 더 모일 것 같아요. 그녀의 열정에 민호도 반드시 성공할 거예요 라며 응원했다. 몇 달 후 서연의 북카페가 오픈했다. 마을 사람들은 호기심에 찾아왔고 내부는 곧 북적거리게 되었다. 커피를 마시며 책을 읽는 사람, 친구와 이야기하는 사람, 아이를 데려온 부모님의 모습도 있었다. 그 광경을 보고 민호는 서연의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확신했다. 서연 씨, 정말 대단해요. 그는 솔직하게 말했다. 아니에요. 이 민호 씨가 있었기 때문에 저도 여기서 노력할 수 있었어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미소를 지었다. 정비소와 북카페, 각자의 꿈을 이룬 두 사람이었지만 아직 갈 길은 멀었다. 민호의 정비소에는 해를 거듭할수록 많은 손님이 찾아왔고 준호와 둘이서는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일이 몰려들었다.